자, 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 오늘부터 새롭게 진행될 컨텐츠인데요. 오늘은 공매도 금지 후 외국인들이 빠르게 쓸어담는 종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언컨대 이 종목 공매도 금지 후에도 외인들이 쓸어 담았기 때문에 주가 빠르게 상승할 것으로 자신있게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공매도에 대한 기사들 굉장히 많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공매도 금지 후에도 외국인이 담는 종목 에코프로 상한가, 주가 폭등 3년 5개월 만에 사이드카 발동했다. 자, 공매도 금지 첫날 증시 폭등, 증권가 전망은 맑음. 자, 이러한 호재 기사들 계속적으로 나와주고 있는데요. 이번에 아시겠지만 공매도가 금지된 후에 2차전지 관련 기업들이 엄청나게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으로 에코프로 관련주들이 급등이 나왔는데요. 자, 이 코스닥 시장 내 공매도로 피해를 보고 있었던 이 에코프로는 공매도 잔고 약 1조 이상으로 1위를 차지하고 있었으며 또한 2위는 9천억으로 에코프로비엠이 손해를 보고 있었습니다. 자, 공매도가 무엇인지 제가 뒷부분에 자세히 설명을 드릴 건데 간략하게만 말씀을 드리면요. 하락을 해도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게 공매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즉 하락에 베팅을 하는 세력들인 것인데 공매도를 많이 차지하는 종목 1, 2등이 에코프로와 에코프로비엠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공매도 금지가 시행이 되자마자 에코프로 관련주들이 빠르게 상한가까지 나온 것인데요. 정부에서는 내년 6월까지 국내 증시에 상장된 모든 종목의 공매도를 전면 금지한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공매도 금지가 6월까지 되면서 공매도 잔고가 많았던 2차전지 기업들이 대다수 상승이 나온 겁니다. 자, 그러면 공매도가 국내 주식에 어떠한 영향을 끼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제일 먼저 공매도가 무엇인지 말씀을 드릴 건데요. 자, 공매도란 굉장히 간단합니다. 현재 주가가 5,000원짜리 종목입니다. 근데 이 주식이 1,000원까지 떨어질 것 같아서 공매도라는 걸 하게 됩니다. 자, 공매도의 공짜가 뭡니까? 빌릴 공이죠. 없는 걸 빌려서 주식을 매도하는 겁니다. 나중에 주가가 빠지면 저렴할 때 사서 갚을게 라고 하면서 투자자에게 빌려서 5,000원에 미리 매도를 칩니다. 그러니까 5,000원에 팔았어요. 쭉 내려와서 1,000원이 됐네. 원래 5,000원에 갚아야 될 돈을 1,000원이면 갚을 수 있는 겁니다. 약 4,000원의 이득이 생긴 거죠. 자, 이게 공매도의 원리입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여러분들이 현재 제 영상을 보고 있는 시청자분들이 이 종목을 10주, 딱 10주를 저한테 빌려서 5,000원에 매도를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10주를 빌려서 5,000원에 매도를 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한테 빌린 수량 10주입니다. 약 일주일 뒤 1,000원까지 내려왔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1,000원에 이 종목을 매수해서 저한테 10주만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미리 5,000원에 10주를 팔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수익은 5만원 수익이죠. 거기에 1,000원에 10주를 구매했기 때문에 만원밖에 들지 않았습니다. 자, 즉 4만원의 수익이 발생이 된 거죠. 이게 공매도입니다. 자, 그래서 2차전지 관련 종목들이 공매도 때문에 힘을 못 썼는데 공매도 금지가 발표되면서 주가 상승이 나온 겁니다. 지금 박스권 라인에서는 더 하락하지 않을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종목들을 우리가 고르려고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공매도를 더 못하니까 공매도 입장에서는요, 여기까지 떨어져야 이득인데 공매도 금지 때문에 여기서부터는 안 떨어질 확률이 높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팔아야 됩니까? 안 팔아야 됩니까? 공매도 금지 때문에 여기서 팔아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미리 공매도를 해놨고 여기서 청산을 하려면 갚아야 됩니다. 어떻게 갚아야 된다? 이 구간에 매수를 해야 갚는 겁니다. 이 가격에 매수를 해야 갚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 구간에 매수세가 들어오겠죠. 최근 공매도 금지가 뜨면서 주가 상승이 나온 이유가 공매도 물량이 많으면 많을수록 많이 사서 이 구간에 많이 사서 갚았겠죠. 그래서 이 구간에서 상승이 나온 겁니다. 그래서 공매도를 청산하기 위해서는 매수를 해야 된다. 왜? 빌린 주식을 사서 갚아야 하기 때문에. 그래서 공매도 금지 이슈가 나오자마자 청산이 되기 위해서 공매도 세력들은 열심히 이 구간의 주식을 산 거고, 그로 인해 2차전지 대부분 종목들이 상한가 급등이 나왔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공매도를 힘들었던 2차전지 종목들이 조만간 빠르게 상승 랠리가 크게 나올 수 있다라는 건데요. 자, 그러면 중요한 거, 그동안 공매도가 심했던 2차전지 기업 어디입니까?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포스코홀딩스 당장이라도 사면 되는 거 아닙니까? 라고 하실 수가 있는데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아무 종목이나 매수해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자, 공매도 금지가 떴다는 건 뭐예요? 말 그대로 증시가 안 좋으니까 예방 조치를 한 겁니다. 증시가 너무 좋아서 공매도를 금지한 게 아니라 증시가 안 좋기 때문에 예방조치 차원의 공매도 금지를 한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 장세가 안 좋으면 뭐 얼마나 안 좋길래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첫 번째로는 미국의 경기 침체가 계속적으로 나와주고 있습니다. 이번에 고용보고서가 발표가 됐죠. 고용보고서가 뭡니까? 얼마나 취업을 했고 얼마나 실직을 했으며 지금 임금은 어느 정도인지를 확인한 겁니다. 그래서 발표문에 따르면 예상치를 하회했다라고 나왔습니다. 예상치가 뭐예요? 한 10명 정도 취업할 줄 알았는데 그보다 덜한 겁니다. 그걸 예상치보다 밑돌았다, 하회했다라고 하는 거죠. 자, 취업은 많이 할수록 좋은 겁니다. 채용도 많이 할수록 좋은 거고요. 그래서 미국 전문가들은 취업률 이 17만 명의 증가를 예상했는데 발표문에 따르면 약 11만 명 하회하는 수준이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고용이 예상보다 덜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여기서 추가 악재까지 나온 겁니다. 자, 어떤 악재가 나왔냐? 10월달 실업률이 3.9% 지난해 1월 이후 가장 높았다라는 겁니다. 고용된 사람은 줄었는데 일자리 잃은 사람은 더 많아졌다라는 거예요. 일자리도 잃고 취업도 안 됐다. 이게 어떻게 보면 경기 침체의 신호라고 볼 수가 있는데 또한 시간당 평균 임금도 상승이 둔화됐다라고 했습니다. 즉 임금은 좀 떨어졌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미국의 경기 침체 고용률, 실업률, 임금 상승 등 침체 조짐이 경제 지표에 지금 나타나고 있다라는 겁니다. 아니 근데 고용 보고서가 좀 올라올 수도 있고 내려갈 수도 있는 거지, 이거를 지금 경기 침체 조짐이라고 얘기하기엔 조금 오버스러운 거 아닌가요? 라고 물어보실 수가 있는데 제 대답은요, 지금 미국 기업들조차도 빠르게 파산하고 있다. 뭐 하고 있다? 파산하고 있습니다. 자, 기업이 파산한다는 게 뭡니까? 일자리를 잃고 실업률이 늘어나고 취업할 회사가 줄어든다는 소리입니다. 올해 들어 미국 대기업 파산이 급증하고 있고 하반기에는 좀 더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S&P 글로벌에 따르면 올 8월까지 미국 기업의 파산 건수는 459건으로 전년 동기 100% 가까이 2배 이상 급증을 했고요. 379건을 이미 넘어섰으며 2009년 이후 최고 기록을 기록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또한 회사채가 빌린 대출도 2023년 기준 대비 약 두세 배 증가해 기업 재무제표에도 큰 타격을 줄 것이며 이 또한 파산 위험성이 크다라고 계속해서 얘기가 나오고 있는 거예요. 결론은 금리가 너무 높은 게 문제인 건데 빌린 돈의 이자를 원래 1,000만 원만 냈었는데 이자가 2%대에서 10%대까지 오르다 보니까 1,000만 원 낼 걸 1억씩 내야 되니까 못 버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파산을 한다라는 겁니다. 그 정도로 이 고정적으로 돈을 빌려서 내는 비용 자체가 폭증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의 지금 분위기가 어떻게 흘러가고 있냐? 생뚱맞은 아주 카푸어로 지금 흘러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카푸어가 뭡니까? 말 그대로 집 없이 차 할부금을 급급하게 내는 사람들을 카푸어라고 합니다. 자, 9월이죠. 9월입니다. 미국 자동차 대출 중 원리금을 연체한, 그러니까 돈을 내지 않은 사람 비율이 6%를 기록했으며 29년 만에 연체율 최고치를 찍고 있습니다. 최고 수준이라고 합니다. 차를 할부로 구매했는데 원금을 갚지 못한 연체율이 6%나 된다라는 거예요. 29년 만에 최고치라는 겁니다. 왜?
돈은 없고 일자리는 잘리고 실업률은 늘고 고용도 안 되고 회사는 파산하고 그러다 보니까 고정수익은 없는데 원래 내던 2% 금리는 계속해서 10%대로 오르고 있고 이자는 더 많아지고 하다 보니까 점점 최악으로 가고 있는 상태라는 거죠. 근데 더군다나 2030 세대가 희망이었는데 이 또한 미국 학자금 대출로 이 유예가 8월부터 종료되면서 학자금을 상환해야 되기 때문에 이리저리 돈만 갚다가 이자도 오르고 일자리 또 잘리고 일할 데는 없고 경기 침체가 계속적으로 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수의 차량 소유자들이 불안정한 고용시장, 여전히 높은 인플레이션과 함께 대출을 연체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의 주제이기도 합니다. 집을 사지 못해서 카푸어가 보시는 것처럼 계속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상황에 현재 분위기를 반영한 2차 전지가 수혜를 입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왜 생뚱맞는 2차 전지가 갑자기 왜 나오냐? 자, 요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제가 뭐라 했어요? 경기 침체가 계속되고 있는데 미국의 카푸어는 증가한다라고 말했어요. 즉 미국은 땅이 넓기 때문에 차가 없으면 안 됩니다. 차에 대한 수요가 계속적으로 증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현재 분위기를 반영한 2차 전지가 수혜를 입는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분위기랑 맞는 경기 침체랑 맞는 2차 종목은 무엇이냐? 2차 전지 종목은 무엇이냐? 가격이 저렴한 전기차입니다. 그냥 전기차가 아니라 저렴해야 됩니다. 저렴하지 않으면 이제는 사람들이 살기가 힘들기 때문에 미국이 땅이 넓어서 차는 타야 되는데 저렴하지 않다면 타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저렴한 전기차에 집중을 해야 되는 부분이고요. 그러면 저렴한 전기차를 만들기 위한 조건들 뭐가 있을까요? 두 가지입니다. 배터리가 저렴해야 됩니다. 자, 전기차가 저렴해지려면 배터리 가격이 저렴해져야 되고요. 두 번째는 인건비 절감입니다. 오늘의 주제 두 가지 나온 거예요. 그래서 최근에 파업이 많죠. 거기서 인건비를 최대한 절감해야 원가가 싸죠. 이 두 가지를 가지고 있는 또는 이 두 가지의 수혜를 잇는 기업이 미국 시장 분위기를 반영한 2차전지 관련된 기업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현재 침체된 시장 속 저렴하고 인건비 절감도 되는 2차전지 기업이 어디 있을까? 바로 살펴보도록 할 건데, 최근에 테슬라 모델 Y가 상당히 판매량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중국산 LFP 배터리를 채택한 후에 이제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판매가 되고 있는데요. LF 배터리가 뭡니까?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니켈, 코발트, 망간 일반 배터리보다 힘은 약하고 주행거리는 짧지만 저렴한 배터리가 LFP 배터리인 겁니다. 철과 인산으로 만들었죠. 이 묵직한 배터리가 LFP 배터리라는 거예요. 힘이 약해도 주행거리가 작아도 저렴하기 때문에 엄청나게 지금 이 일반 배터리보다 LFP 배터리가 굉장히 지금 수요가 많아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참고로 9월 테슬라 모델 판매량, Y 판매량이 4천만 대로 지난해 대비 120% 증가했습니다. 그리고 8월 대비 약 800% 증가했습니다. 그러니까 뭐 거의 9배, 10배 이상 증가한 건데 테슬라 판매량, Y 판매량이 갑작스럽게 증가한 배경에는 LFP 배터리를 장착을 했다라는 거죠. 사람들은 지금 빠른 전기차, 오래가는 전기차, 강력한 전기차가 아니라 저렴한 전기차를 원하고 있다는 소리입니다. 3천만 원 정도의 저렴한 전기차를 원하는 것인데, 그래서 테슬라 모델 Y 판매량이 늘어난 진짜 이유로는 저렴한 가격이 그 배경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국내에서 전기차를 사려면 국내 기본 가격은 보조금을 받아서 5,700만 원을 넘지 않은 선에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고요. 지방자치단체 추가 지원금까지 더하면 실제 내야 되는 비용은 5천만 원 이하입니다. 그러니까 4천만 원 정도만 내면 테슬라 모델 Y를 탈 수 있다라는 거예요. 미국 공장에서 생산한 모델 Y보다 2천만 원 이상 저렴하다. 원래 같은 경우 6, 7천 주고 사야 될 전기차라고 하면 LFP 배터리 바꿔서 덜 가고 힘은 덜 써도 싼 모델 Y, 테슬라 Y 모델을 사람들이 더 원한다라는 거죠. 그러기 위해서 LFP 배터리를 탑재해야 가격이 저렴해진다라는 결론이 나온 것이고, 현대차 판매량 다 합쳐도 테슬라 Y 매출 판매량 못 이긴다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현대차도 LFP 배터리를 빠르게 개발하고 있습니다. 자, 현대차 그룹이 국내 기업과 이 보급형 중저가 이 전기차용 LFP 배터리를 개발 중이고요. 현대차가 개발하면 2천만 원에서 3천만 원대 전기차가 만들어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현대차 그룹은 자사 전기차의 LFP 배터리를 탑재하기 위해 국내 중견기업과 협력 개발 중인 것으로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기차용 LFP 배터리 개발에 나서는 것은 테슬라 모델 Y와 경쟁하기 위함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LFP 배터리 결국엔 뭐다? 경제도 안 좋고 사람들의 신용도가 안 좋고 지갑 사정도 안 좋을 때 결국에는 저렴한 전기차가 정답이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저렴한 전기차는 알겠어요. 가격 경쟁은 오케이. 어떤 말인지는 알겠는데 인건비 절감까지 제가 돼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지금 미국 인건비 상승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포드와 스텔란티스, GM 등 이 기업들은 4년간 최소 임금을 25%까지 올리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미국 자동차 업계는 인건비 상승으로 자동차 판매 비용 약 30% 이상을 올릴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는데요. 근데 중요한 건 뭐다? 얘네가 올리는데 그 옆에 있는 자동차 회사들도 가격을 올릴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현대차 공장이 미국 소속은 아니지만 미국은 아직 완전 고용 상태이기 때문에 근로자들과 임금 협상을 해야 됩니다. 아니, 옆집은 올리는데 우린 안 올려? 안 된다라는 거죠. 같이 올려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무슨 문제가 생기죠? 어떤 문제가 생기죠?
인력에 대한 문제가 생기고 인건비 상승에 대한 문제가 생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두 가지를 해결할 수 있는 기업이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방금 전에 얘기했죠. 저렴한 배터리, LFP 배터리 그리고 인건비를 줄일 수 있는 예를 들면 자동화 공장 같은 이 두 가지를 동시에 아우를 수 있는 기업이 현재 침체 경기 침체에 대한 최대 2차전지 수혜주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 LFP 배터리와 인건비 절감을 위한 자동화를 동시에 수혜받는 기업이 어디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종목 공개하기 전에 여기서 깜짝 돌발 퀴즈 하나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슬라 모델 Y가 잘 팔리고 연속 판매량 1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이 자동차가 잘 팔리는 근본적인 이유는 무엇일까요? 1번 국가에서 보조금을 지원을 많이 해줘서, 2번 저렴한 LFP 배터리 때문에. 자, 정답으로 생각하시는 분들 위에 번호 오픈해 두었습니다. 010-7590-3386 이쪽 번호로 정답으로 생각하는 번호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여러분들이 깜짝 놀랄 만한 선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회는 딱 한 번이고요. 정답이라고 생각하는 번호만 제 위 번호로 문자 한 통 바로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아주 놀랄만한 깜짝 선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문으로 돌아와서 대폭등 나올 만한 LFP 배터리 인건비 관련주 그리고 경기 침체를 해결할 수 있는 종목, 자, 후보군들인데요. 자, 코윈테크, 에코프로, LNF, 자이글, 탑 머티리얼, 이지 이 종목들 중에 있습니다. 자, 바로 어떤 종목일까요? 바로 코윈테크 종목입니다. 자, 이 코윈테크 종목은 2차전지 자동화 시스템 이 공급 계약을 체결한 회사입니다. 즉 2차전지 자동화로 인건비를 줄일 수 있는 능력을 지닌 회사라는 거죠. 최근에 배터리 제조사들과 함께 자율주행, AI 데이터, 스마트 팩토리 이 신규 장비 도입을 검토를 했습니다. 그래서 신규 장비가 도입이 되면 자동화 90%에 사람의 힘은 10%밖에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인건비 상승이 없죠. 그러면 비용 절감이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또한 로봇으로 하기 때문에 로스율, 불량이 없다라는 거죠. 거기에 플러스로 LFP 배터리 공정의 자동화 시스템을 고객사 니즈에 맞춰서 선제적으로 개발까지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왜? 자회사, 코윈테크의 자회사 탑 머티리얼이라는 회사가 LFP 양극재 개발에 성공했습니다. 그러니까 LFP, 코윈테크 2차전지 자동화 시스템을 개발하면서 LFP 배터리 기술력까지 있는 기업이다. 이게 코윈테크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기 침체 이 상황 속에서 두 가지 토끼를 다 가지고 있는 기업이 코윈테크 기업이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고 차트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코윈테크 같은 경우에 최고가 47,000원까지 상승했던 종목입니다. 47,000원까지 상승을 했는데 현재 이 종목은 아직까지도 세력들이 차트에 입성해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매물대가 얼마인지 세력들 평균 단가 얼마인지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면, 자, 보시는 것처럼 이 종목의 이 세력들의 매수 평균세는요, 약 35,000원 정도 됩니다. 이 종목들의 큰 손들의 매물대 35,000원이고 현재 시세가 약 25,000원대라고 칩시다. 자, 25,000원대라고 칩시다. 그러면 약 몇 퍼센트 저렴하냐? 보시는 것처럼 약 몇 퍼센트 저렴합니까, 여러분들? 약 몇 퍼센트 저렴하냐? 약 20% 저렴하네요. 자, 세력들은 얼마에 샀다? 35,000원 정도를 가지고 있다. 근데 현재 시세 25,000원이라고 했을 때 약 20%가 저렴합니다. 그럼 이거 사도 됩니까? 안 됩니까? 사면 세력들보다 35,000원이고 현재 25,000원이니까 이거 사도 된다, 안 된다? 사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아무리 큰 손들이 35,000원에 가지고 있어도 현재 시세가 25,000원, 마이너스 20% 정도 싸게 살 수 있어도 지금 들어가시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왜 안 되냐? 조금만 더 눌러준 다음에 세력들은 한번 쫙 빼고 급등시키기 때문에 조금만 더 눌러줬을 때 들어가셔야 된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 이 종목 최고 5만원까지, 자, 5만원까지는 충분히 상승할 것으로 저는 예상하고 있다는 겁니다. 왜 5만원까지 상승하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국내 기름 넣고 다니는 자동차가 약 10년 뒤에는 없어질 전망으로 지금 예상이 됩니다. 우리가 지금 타고 다니는 자동차, 전기차를 제외하고는 다 기름을 넣잖아요. 뭐 경유를 넣던지 뭐 휘발유를 넣던지 다 기름 자동차가 10년 뒤에는 다 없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면 10년 뒤에 없어지면 전기차가 상용화가 될 건데, 전기차가 상용화가 되려면 뭐가 필요하죠? 당연히 저렴한 가격에 전기차가 나와야 된다는 거죠. 자, 저렴한 가격에 전기차가 나오려면 뭐가 필요하다? LFP 배터리가 필요하다. 자, 근데 LFP 배터리만 필요한 게 아니고 인건비도 절감이 돼야 된다는 거. 거기에 자동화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 코윈테크 종목이, 이 종목이 충분히 수혜를 받을 것이다. 자, 요렇게 보시는 게 맞겠습니다. 그리고 미국 같은 경우에도 좀 카푸어가 증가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만큼 자동차 판매량은 계속적으로 증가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렴한 자동차, 저렴한 전기차를 만들기 위해선 LFP 배터리가 무조건 필수적이다. 그래서 성장성, 상승할 수 있는 모멘텀은 굉장히 크다. 근데 거기에 LFP 배터리만 있는 게 아니고 자동화 시스템까지 지금 가지고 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종목 조금만 더 눌러준다면 진입해서 큰 수익을 챙길 수 있는 종목이니까요. 제가 이 종목 지금까지 시청하시는 분들 위해 무료 타점 공유해 드릴 겁니다. 자, 저렴한 전기차를 만들기 위해서 LFP 배터리 무조건 필수적이고 그걸 국내에서 자동화까지 선도하는 기업이 코윈테크 종목이다. 그래서 충분히 5만원까지는 간다 예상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 최저점 자리 잡게 해드리고 싶어서 매수 타점 전체 무료 공유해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손실을 지금 크게 보시는 분들 중에 계좌 역전 딱 한 종목으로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뭘 사셔야 된다? 코윈테크 종목을 사셔야 된다. 자, 내가 다른 종목들은 놓쳤지만 이 종목 최고점까지 다 먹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위에 무료 타점 발송해주는 번호 오픈해 드렸는데요. 010-7590-3386 위에 번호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는데, 문자명은 코윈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입니다. 문자 한 통 남겨주시는 분들께는요, 제가 장중에 주식장 보고 있으니까 제가 가장 이 최저점이라고 판단되는 시점에서 그 즉시 미리 저에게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만 문자 싹 한번 돌릴 겁니다. 자, 그래서 정확한 매수가, 매도가, 목표가 문자 보내주신 순서대로 무료 공유해 드릴 거니까요. 내가 올해 단 한 종목으로 계좌 역전 원하시는 분들은 늦지 않게 위에 개인번호 종목명 두 글자 딱 남겨주시면 제가 매수 타점 무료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신에 지금 화면 터치하시면요, 왼쪽 하단에 이렇게 생긴 좋아요 버튼 있어요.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주주님들 제가 앞에서 퀴즈 이벤트를 진행했는데요. 이 깜짝 선물 제가 드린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보시는 것처럼 제가 요 깜짝 퀴즈, 깜짝 선물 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이 깜짝 선물은요, 대부분 우리 시청자분들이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종목들을 받고 종목 매매를 하거나 고민들을 하실 건데, 이제는 그러실 필요가 없으시고요. 제가 드린 깜짝 선물 보시면 이제는 여러분들도 단 한 번의 클릭으로 타인에게 도움 없이 여러분들도 5초만 투자해서 하루에 50만원에서 많게는 100만원까지 충분히 하루 만에 수익을 벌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뭘 터치하시면 저렇게 수익을 매일매일 볼 수 있는지 깜짝 선물 오픈과 동시에 설정 방법과 정말로 실시간으로 수익이 나는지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설정하는 방법도 아주 간단합니다. 현재 저는 키움증권 영웅문을 쓰고 있고요. 키움 말고도 모든 증권사 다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키움증권 사용하시는 주주님들은 상단에 0156이라고 숫자를 입력하시면 이런 식으로 검색기창 하나가 나옵니다. 5월 증권사 추천 종목이라는 내용을 눌러서 이 종목들을 매매하시면 되는 건데요. 여기에 나오는 종목 포착 설정법은 위에 0150이라고 숫자를 입력해서 이렇게 창 안에서 설정하시면 되는데, 이 부분은요, 제가 뒷부분에 자세히 말씀을 드리고, 보시는 것처럼 시장 주도주를 포함하여 지금 매매할 만한 다양한 단타 종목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주주님들은 바로 이런 종목들을 매수하시면 타인에게 도움 없이 이 창 하나로 회원님들도 수익을 볼 수가 있는 건데, 실시간 잔고 확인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실시간 제 계좌죠.
제 트레이드명인 정현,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걸린 종목들을 현재 매수해서 이렇게 수익을 보고 있는데요. 여러분들도 어떤 식으로 매매하셔야 되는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검색기는 이런 식으로 실시간 종목들이 포착이 되면요, 시간과 상관없이 1시면 1시, 2시면 2시, 3시면 3시에 키셔갖고 이 종목이 포착되어 매매하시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제 실시간 계좌죠. 여기에서 이제 포착된 종목들인데 상한가 간 종목들도 굉장히 많은데요. 그 중에 저 같은 경우 화천기계, 구경테크, 애경케미칼 종목을 매수해서 하루에 200만원 정도 수익을 벌 수 있는 이런 설정법이고, 저 같은 경우 벌써 하루에 300만원 정도의 수익을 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포착은요, 그냥 하실 거 다 하시고 시간 되실 때 키셔갖고 잡히는 종목들을 이 매매하시게 되면 초보자분들도 하루에 못해도 약 100만원에서 200만원 정도는 나오실 겁니다. 그래서 저처럼 능숙하게 한다라고 하면 제2의 월급도 가능하지만 초보자분들은 욕심 부리지 말고 하루에 100만원씩 정도만 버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접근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매일매일 이런 식으로 수익을 보는 방법을 지금부터 말씀을 드릴 건데, 첫 번째는 타인에게 도움 없이 본인이 직접 쌓고자 이 실력을 쌓고자 하시는 분들, 또는 직접 매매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제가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는 거고요. 4월 달에 받으셨던 분들이나 또는 새롭게 받으시는 분들은 부담 없이 5월 최신 업데이트 버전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간혹 가다가 이렇게 수익 나는 종목들을 골라서 준다는 또는 프로그램을 준다는 유튜버들은 많은데, 사실 이런 창은 띄울 수 있지만 잔고 확인을 눌러서 실시간 계좌를 띄우는 건 굉장히 어려울 겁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이 홀로서기 할 수 있도록 최대한 도와드릴 테니까 여러분들도 제가 주식 유튜버로 이 순위권에 둘 수 있게 최대한 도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타이밍에 상부상조죠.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눌러주신 분들은 아무 조건 없이 위에 지금 문자로 이 설정법이라고 넣어주시면요, 제가 사용 링크 보내드릴 테니까 그 링크 누르시면 이렇게 블로그에 자세히 적혀 있습니다. 그래서 블로그 보시면서 이렇게 세팅하시면 되는데 2분도 안 걸리실 거예요. 그거 보고 그대로 따라하시고 적용하시면 되시고요. 보내주실 때 사용하시는 증권사도 말해주시면 맞춰서 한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내일부터 여러분들도 100만원씩 수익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키움, 삼성, KB증권, 동부, NH, 미래에셋, 한투, 모바일까지 모두 다 가능한 세팅값이니까 무조건 세팅하시면 되겠습니다. 블로그 보시고도 못하시는 분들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 파일 아예 보내드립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5월 업데이트 버전이고요. 증권사별 단타 사용 설명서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한 맞는 해당 증권사에 맞는 내용 보시면 되는 거고, 이 내용대로만 따라하시면 누구나 수익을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제가 드린 이 단타 설명서대로 했을 때 정말로 수익이 나는지 키움증권 자체 성과검증 분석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성과 검증이고요. 5월 달에 이 급등주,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급등주 포착 누르고 5월 일주일만 가지고 있어도 약 수익 구간이 몇 퍼센트 납니까?
보시는 것처럼 약 16%, 32% 수익 달성이 가능하죠. 그래서 어떻게 설정하고 어떤 식으로 사용해야 되는지 이 블로그와 자료에 다 나와 있고요. 따라오신다면 이 창 하나로 어려운 장 하루에 300만 원 정도의 수익은 가능하신 겁니다. 그래서 더 이상 우리 주주님들 힘들어하지 마시고요. 타인에게 절대 의지하지 마시고 앞으로 짧게 짧게 수익을 100만 원씩이라도 보더라도 하락하건 상승하건 주식 쪽은 주도주가 있고 그에 맞는 돈이 되는 섹터에 자금이 몰리는 거니까 요거들 설정하셔갖고 손실 보지 마시고 수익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영상처럼 종목들 홀로서기 할 수 있도록 도움 드릴 테니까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죠. 010-7590-3386 010-7590-3386 해당 번호로 늦은 밤, 새벽 혹은 주말도 관계없이 설정법이라고만 기재해서 문자 보내주시면요. 마찬가지로 그 어떠한 대가도 또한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 무료로 늦어도 다음 주 월요일까지 보내드릴 것이고 한 발 빠르게 문자 주셔서 이번에는 놓치지 마시고 남은 5월 변환하고 빠르게 수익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장마감 2초 전 1초 전 장 마감됐습니다. 오늘 영상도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